종 치고 와. 야, 너가 무섭게 하면. 리치 종 치고 와. 아, 잘했어. 옳지. 또 가. 응. 리치 또 종 치고 와. 응. 리치 종 치고 와. 옳지. 아니, 종 치고 와야지. 아니, 잘했어. 또 갔다 와. 리치 앉아. 리치 앉아. 잘했어. 리치 종 치고 와. 아니, 종 치고 와. 갔다가 왜 돌아와. 잘했어. 잘했어. 다 먹었어, 이제. 종 또 치고 올 거야? 종. 잘했어. 종, 간식 없다. 다 먹었다.